안녕하십니까, 골든박스입니다. 새해 첫날 인사드립니다. 외국인들은 콜 쪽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풋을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매수하고 있는 것이 어느 행사가인지를 지금부터는 유심히 보아야 될 사항입니다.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삼십 일 날 풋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콜 매수를 하였는데 선물을 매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워 종합을 보시면 선물은 이십칠 일부터 매도가 나왔고 현물도 이십구 일 날 나오고 삼십 일 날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누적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삼백구십이까지 매도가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행사가 삼백칠십에서 삼백구십이까지 지금 현재 대량으로 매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장은 삼백구십이, 삼백구십은 현재 깨기가 힘든 장이며, 그리고 콜 쪽에 보시면 사백이부터 매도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사백과 넓게 삼백구십 요 사이에 갇혀있는 장이 될 확률이 높으며, 지금 현재 삼백구십사 점 이오에서 마쳤기 때문에 삼십일 날 나스닥과 다우가 약보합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이 어디에서 시작이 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삼백구십과 삼백구십오 사이에서 시작이 될 거며, 삼백구십 가까이에서 시작이 된다면 우리나라 장은 하방보다는 다시 위로 올려서 장이 끝날 확률이 높은 것이죠. 풋의 행사가가 어디에서 매수가 되는 건지 잘 보셔야 되며, 콜은 삼백구십이가 오 점 오를 회복을 못하고 이 점 오도 깨진다면 이번 옵션 만기일은 삼백구십오 밑에 삼백구십오에서 마칠 확률이 높으며, 삼백구십오도 오 점 오를 계속해서 지지가 못한다면 기준일날 삼백구십과 삼백구십오 사이에서 만기일날 끝날 확률이 높다. 삼백구십과 삼백구십칠 점 오가 오 점 오 양방에 다 깨지는 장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 예측이 가능한 사실입니다. 삼십 일까지의 매매 동향을 보면 우리가 예측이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사항은 무엇이냐면, 옵션 복합을 보시면 이월물에 외국인 포지션을 보면 십 점 십 기준으로 삼백구십과 사백 사이에 갇혀있는 장으로 형성이 되고 있으며, 이번 옵션 만기일은 계속해서 이렇게 갈 확률이 높다. 여기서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될 건 선물 삼백구십 원 무조건 지켜야 된다는 전제가 붙는 겁니다. 절대적인 조건이 선물 삼백구십 원 깨면 안 된다. 선물 삼백구십만 안 깬다면 이 장은 사백은 넘어가기 힘든데 삼백구십에서 백 사이에 있는 장이 될 것이다. 요거 하나 조건과, 두 번째 조건, 지금 현재 외국인들은 선물을 미리 팔고 있고 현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하방으로 만일에 장을 본다면 선물은 사는 쪽보다 파는 쪽이 많고 현물도 털어내는 조짐이 보인다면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는 삼백구십에서, 즉 조건이죠. 선물 삼백구십을 지키고 삼백구십에서 사백 사이에 끝이 날 수도 있지만 만기일이 끝나고 나면 이 장은 두 번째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정말로 재미없는 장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만일에 일월에 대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려면 선물 삼백구십은 무조건 지키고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하는 것이 스탠스가 바뀌면서 선물도 줘야 된다. 그러한 조건이 된다면 일월장은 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나오는 추세로 봤을 때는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 일월 십삼일까지죠. 일월 십삼일까지는 삼백구십에서 사백 사이에 틀고 더 짧게 보면 삼백구십이 점 오와 삼백구십칠 점 오 사이에서 위아래 흔들면서 만기일까지 선물도 매수보다는 매도, 현물도 매도로 바뀐다면 삼월물 저점 삼백육십육 한 번 더 터치할 확률이 높으며 연결 차트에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듯이 이천십팔 년 요 자리 요렇게 한번 내려와서 쌍바닥을 찍고 다시 올리면서 이평선이 정렬되면서 상승으로 가기 위한 조건을 서서히 만들어 갈 것이다. 하반기에는 되돌릴 확률이 상당히 높다. 즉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가 지나고 대통령 취임식이 오월에 되잖아요. 그리고 시월에 시진핑이가 다시 십 년 장기 집권할 수 있는 선출이 되는 그 사이 유월에서 시월 사이부터는 상방으로 가기 위한 용트림이 시작되는 구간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